막 이마트 이런데서 어, 조금 이따 말할게요 <laughs> 네. 자자자! 막뭐 뭐래더라? 9,900원 이랬나? 아스터가요? 응 네, 그렇게 팔았다 그러던데? 그래서 막 회사사람들 막 사먹었다고 막 그런 얘기하던데? 르날도. 페페 페페 아 그렇지 아잇 마 성공하면 뭐하나 내꺼..지가 않네 어..어..뭐 하..뭐 하신예요 샀어요 <laughs> 그 랍스타가 수입하는 그업자가 어, 사재기를 했대요 사재기를 아, 하신 다음에 어. 이게 생물은 썩잖아요 빨리 팔아야 되잖아요 이번에 조금 약간 갑각류가 그거래 철이래? 그..많이 잡혔대 그래가지고, 잔뜩, 그걸 한 거. 얘 죽잖아. 아, 그거 킹크랩이네, 말야 그렇대. 킹크랩, 그렇대. 그래서 킹크랩 3만원에 뭐 한다, 이카드인데 원래, 원래, 6만원 이렇게 팔던 거. 어, 그래서 9,900원? 마트에서요? 그거는 이제 랍스타. 낙사각 그 스탠드건. 그 그때 막 그래서 엄청 사갔다였는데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네요. 음... 첫 번째 판 크월 승. 네 크월 승입니다. 두 번째 판으로 넘어갑니다. 알쿠르루루루 쿵쿵쿵님 먼저 고르고. 아 내일 네, 월요일이다. 내 예? 네, 일은 월요일. 음막 굳이 안 바꾸셔도 돼요. 음 한번 대에서 국대까지 한번 할 아, 네 저는 우성하고 커올리면 별반 개요? 왜요? <웃음> 왜요? <웃음> 왜요? 둘다별 다섯 개하면 되지. 뭐죠 그럼 나도 4.5개 할래. 나나 <laughs> 아르 아르헨티나. 네. 아, 나 색깔이 이런 거밖에 없는데 아흰거 있으니까. 제가 아, 바꿀아 브라질은 노랑이죠. 나 이런, 이런 거 못하는데? 여로 해야겠다. <laughs> 아구에로. 나머진 몰라, 그냥 해.

여긴 메시만 믿으면 돼. <laughs> 야 강해 어차피 yeah. 내가 하면 메시가 수비 보고 그래. <laughs> <laughs> 아로 <진짜> <laughs> 어, 어, 어 걸려, 어 지나가다 걸렸어. 아잇. 아, 뭐죠? 들어온 거 아닌가요? 뭐지? <laughs> 어, 뭐지? 난 완전 완벽하게 쐈다고 생각했는데. 아. 아. 차! 차! 차. e 뭐 하는 거야. <laughs> 나랑 손발 안 맞네 얘네. 아, 뭐 하는 거야. 얼쩡얼쩡. 얼쩡. 얼쩡얼쩡. 아 어, 야, 뭐 하는 거? 야둘다 아, <laughs> 집중력 떨어졌답니다. 집중력이 가장 떨어질 아 9시 43분이네요. 아, 이 시간이 그렇죠. 유명하잖아, 이 시간. 집중력이 가장 떨어질 <laughs> 10시도 아니고 그렇죠. 9시도 아닌 <laughs> 그 애매한 시간. 이게 이제 월요일이 다가오는 이때가 이제. 개콘이 끝난 시간쯤이에요. 맞아, 맞아. 그래서 집중력이 안 좋거든요. 아, 감사합니다. 그래서 집중력이 안 좋아. 아. 아무 것도 보이지 않았다. <laughs> 이거 무한 B 눌러서 성공해낸 골입니다. 여기 뭔지도 모르겠으니까 그냥 B만 누르는 거. 아니 그래요? 요새 개콘 0시 반까지예요? 우리는 옛날 사람이라 그래. 아, 우리가 아니구나. <laughs> 나는 옛날 사람이라 그래. 우리요? <웃음> 우리요? <웃음> 대충 받아주죠. 하고, 어. 아 저걸 또 건드려가지고. 아. 어디? 어디 <laughs> <좋았다>. 아 저쪽인데 잘못 잘못 쳤다. 차! 이렇게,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, 그렇지 그리고 이기지 이렇게, 이이마게이 이렇게, 이렇게, 뭐야! 게이렇이이게이렇이게 이렇게, 이요 <목소리도 웃음> 있어요. 와 피파시브 재미있어요. 잘하시는 분들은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솔직히 이번 작이 거의 처음이나 마찬가지여 가지고. 파샤. 나어딨어요 <laughs> 아 아. 아르헨티나 못하는 나라 아니잖아요. 아왜오 어, 나이스 어 나이스 잘못했는데 나이스가 아니라 오 어, 나이스? <놀람> 뭐 하는 거야? <놀람> 아, 감사합니다. 아이쿠님 진짜 집중력 확 떨어진 부분. 아, 데 그거를 막 메시 탓을 하, 하더라. 막 보니까 다큐 같은 거 보니까. 하! 오, 오! 어, 뺏었어 하! 오, 나이스. 아니네. 너무 빵 찾은 거 아닌가요? 아 내가 어요아아아 아, 아, 아. 예! <laughs> 제가 이렇게 먹혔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희 선생님이 절대 패스하지 말라고 <laughs> 골키퍼는 패스하는 거 아니라고 하셨어요. <laughs> 아. 파아고니아 셀즈 2대 1. 유어 백아 달려. 메시 어디 있어? 우야. 오.. 야 뭐야, 어, 뭐야? 메시 아닌데. 어, 뭐지? 뭔지 몰라도 나이스. 어, 어야. 아아 <laughs> 나 헛헤딩. 아, 아니, 얘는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쓱 뺏을 수가 있지? 너, 너 말이에요. 나왜 이렇게 골을못 넣지? 차! 어, 너무 멀리서 쏴서 그래. 좀더 가까이 와야 되는데. 나는 어떻게든 가까이 가서 쏠라고. 가까이 들어가고 아 국민 좀 멀리서 버튼 누르는 것 같아. 디바리아 크로스. 어아 자살골 느낌 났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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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닌데 그쪽 아닌데. 아, 나는 뺏은 다음에 내 볼이 아니야. 떠있음. 아 나주. 아 <laughs> 목소리가 세 명이 들린다고요? 무슨 음. 소리예요? 아, 어 뭐지? 미안했다. 아니, 미안하다. 아니, 요 아니, 요 아니, 요 아니, 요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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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화면 끝나겠는데. 요렇게. 음, 끝났다 <laughs> 메시 공 거의 못 만져 본 듯. <laughs> 아, 뭐야? 아 o i 나 나는 그거 멀리 차기로 하면 공을 잘못 받겠어 가지고 이렇게 으야. 이렇게 하는 게 좋아. 아. <laughs> 어, 무조건 짤필요 해. 이게 더 좋아. 잘 잘만 보고 차면 내 공이 아니게 돼 버리잖아. 그렇게 하면. 어. 나이스. 나이스. 아이 뭐야. 어. 뭐지 <laughs> 서로 내공인지 남의공인지 구분 안가 가지고 막몇 <laughs> 시에 <메시> 기까지 왔어요? 아이자 라이저 어스 백패스 밀어주기 패스 다시 백패스 아프로 패스 한번 더. 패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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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오 아르헨티나 좋은데 가만히 냅두면 진스 패스! 패스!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보내주고 이렇게 이렇게 차주고 아 키퍼가 막는다? 키퍼, 키퍼 막았나봐 아 그렇네 와 도대체 키퍼 짱이네 <laughs> 아 아깝다 패스 버튼을 눌렀어. 이렇게 아, 거가 아니지. 패스 길 차다. 눈커녕. 아니 뭐해? 아아오오아오오 오. 아, 아! 와 진짜 깜짝 놀랐네. 아, 어, 뭐, 나갔어. 나갔어. <laughs> 네, <상관없어. 웃음> 어 뭐야? 몇인가봐요. <이거> <laughs> 왜 아무도 없지? 어, 어 좋았어. <laughs> 눌렀는데 나? 아무도 안 되든. 안 미쳐. 아 눌렀는데? 제 B 버튼을 막 눌렀거든요. 샤발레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그렇 우리 팀이 수비가 진짜 많아. 좋아. 안 되죠. 오. 역시 수비는 컴퓨터가 는게 짱입니다. <laughs> 일부러 선택하지 않았지. 난못막을걸 아니까. 마무리 피파시보 있나? 어 뭐야? 어 깜짝이야. 짠. 아, 아니 h a t a c h 아니야 거기 어 됐다 아 아니 아네안돼네네 <laughs> <laughs>

네가 이렇게 아, 아니요. Well, 거기 아무도 It's 없죠. Really 내꺼죠. 아, 아, 뺏겼죠. 어, uh, uh, 반칙 아닌가요? Uh, <웃음> 슛이에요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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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se es